추석 연휴를 하루 앞두고 조길형 구청장이 깨끗한 영등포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환경미화원들을 찾았습니다. 25일 문래동과 대림 1동에 위치한 환경미화원 휴게실을 방문한 조길형 구청장은 환경미화원들의 손을 일일이 잡고 인사하며 떡과 과일 등 격려품을 전했습니다. 조길형 구청장은 이 자리에서 쾌적한 영등포구의 도시 미관을 위해 환경 정비에 있어주는 환경미화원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.
또 주변에 사각지대에 있는 어르신분들도 발굴하셔야 돼. 명절에 또 고향 국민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러한 여러분들은 참 우리 40만 국민의 봉사자다 그러한 일조를 하심으로써 우리가 안전하고 사람 냄새나 영등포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한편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과 환경미화원들은 근무 여건과 생활 환경 등에 대해 격의 없는 대화를 나누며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고 행복하고 사람 냄새나는 영등포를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하자고 약속했습니다.